안녕하세요. 차트 공부하는 주린이 리더입니다. 네, 어제 종배한 종목 한번 알아볼게요. 현재 십삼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. 종목명은 코프라입니다. 여기 보시면 어제 세 시 이십사 분 제가 종배한 이유를 봤습니다. 이거 하나의 음봉 도지 두 개를 하나의 양봉 도지로 제가 본 거고요. 양봉 도지로 본 이유는 어제 요거 지금 잘 작아서 잘 안 보이겠지만 영 점 사사 퍼센트 양봉이었습니다. 이게 음봉을 가장한 양봉이라고들 말씀하시죠. 네. 하나의 양봉 도지로 보고 어저께 종배 들어갔습니다. 이런 자리 종배하실 때는 손절 리스크 짧게 잡아 주셔야죠. 약 삼 퍼센트 정도 손절 잡고 어제 종배했고요. 아직 물량은 전체 다 보유 중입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안테나, 안테나 두 개 있어서 이걸 저는 안테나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이 앞에 음봉, 여기 긴 꼬리 양봉 두 개, 안테나 두 개 있어갖고 오늘 솔직히 속마음은 어, 상한가도 한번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런 패턴이 지금 이런 요런 패턴이 다른 종목에서도 나온 적이 있어요, 여러분. 제가 저희 톡방에서는 <clears throat> 몇 번 알려드렸는데 한국 비엔씨라는 종목 한번 볼게요. 한국 비엔씨. 이게 언제 저런 패턴이 나왔었느냐. 요 자리 보이시나요? 요 자리 이렇게 양봉 만들어주고 여기 양봉 도지 만들어주고 그 뒤로 흐름이 이렇게나 많이 나왔습니다. 좀 더 비슷한 종목이 또 있어요. 아즈텍 더블유라는 종목이고요. 딱 봐도 보이시죠? 이 자리 시세 꽤 많이 나왔습니다. 이런 패턴 뒤에. 여러분도 앞으로 매매하실 때 이런 패턴 기억해 두셨다가 비슷한 패턴 발견하시면 어, 이건 어디까지나 제 경험이니까 어, 소량으로 뭐 한 주도 좋고 두 주도 좋고 뭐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보세요. 아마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음, 오늘 또 큰 수익 주는 코프라 감사하고요. 음, 또 다른 좋은 종목 있으면 좋은 패턴 나올 때마다 계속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